중량물을 쉽게 옮기는 카트는 전동으로 작동하며 작업자를 따라 이동하는 모바일 파워 카트와 스마트 파워 캐리어, 전동 카트 등 다양한 형태가 개발되었습니다. 또한 진공 흡착 기술을 활용하여 무거운 물건을 들지 않고도 안전하게 운반할 수 있는 플렉스리프트와 같은 보조 장치도 개발되었으며 계단을 쉽게 오르내리거나 좁은 공간에서 이동이 편리한 카트도 있습니다. 이러한 카트들은 물류 현장의 작업 환경을 개선하고 여성, 노인 등 힘이 약한 사람들도 무거운 짐을 쉽게 운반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. 모바일 파워 카트 스마트 파워 캐리어는 작업자의 움직임을 감지하여 스스로 따라다니며 최대 이백오십 킬로그램의 화물을 운반할 수 있는 카트입니다. 전동 카트는 물류 현장에서 무거운 짐을 쉽게 운반할 수 있도록 전동으로 작동하는 카트입니다. 플렉스리프트는 무거운 물건을 직접 들지 않고 진공 흡착 기술을 이용해 쉽게 들어 올리고 내릴 수 있는 보조 장치입니다.